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사십삼 편 마지막 구절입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같은 목소리로 말씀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믿음의 귀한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여러 가지 주님의 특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예배, 이 귀한 예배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은혜, 최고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가장 귀한 축복의 시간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두움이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삶, 또한 주님의 이름을 항상 높이며 우리 주님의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삶, 항상 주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늘 갈망하며 늘 주님의 그 인도하심 속에 내 삶을 맡겨드리는 그 귀한 삶이 바로 예배자로서의 그런 삶의 모습, 모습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본문의 시편의 기자는요, 참 많은 어려움 속에 있었지만 주님께 항상 나아가기를 소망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어려움과 많은 인생의 문제를 이겨내며 그 어두움을 물리쳐내는 가장 큰 능력의 원동력인 것을 믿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특별히 이 고라자손, 이 고라자손의 이 귀한 모습을 보면은요, 그들이 평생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가장 앞선 자리에서 믿음으로 주님 앞에 쓰임받은 족속들이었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이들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평생 주님을 예배하는 삶을 통하여서 어려움의 많은 문제들을 이겨내기를 늘 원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이 귀한 말씀에서 이 시편의 기자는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인 것 또한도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제단으로 나아가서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찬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 앞에서 주님을 찬양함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주님을 예배함을 통하여서 인생 최고의 소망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한 번 더 사모하며 믿음으로 주님 앞에 살아갈 것을 다짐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주시는 이 귀한 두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고백, 오늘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이 나의 평생의 신앙의 고백이 되기를 원하며 평생 주님을 예배하는데 부족함이 없기를 소망합니다. 이 고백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시며 늘 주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삶을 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은요, 하나님을 향한 확신과 주님을 찬양하는 이 믿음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확신을 통해서 주님을 찬양할 때에 결국 우리 가운데 승리가 나타날 것이다. 오늘 본문의 사 절의 말씀이죠. 우리 같은 목소리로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아멘. 이 시편의 기자가 하나님을 향한 확신을 갖고 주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제단으로 나아가겠다라는 그러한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제단, 즉 하나님의 제단이라고 하는 곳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에 가서 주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예배자로서의 그 삶을 계속 살아가겠다는 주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제단, 즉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은 용서와 회복과 기쁨과 무엇보다도 주님의 임재가 강하게 임하는 그러한 하나님만의 거룩한 성전이었습니다. 그는 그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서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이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 기쁨 중의 기쁨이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기쁨 중의 기쁨, 많은 기쁨들이 있지만 그 많은 기쁨들 중에서 최고의 기쁨은 곧 하나님 한 분이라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소망하며 최고의 기쁨, 도무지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그 하나님만의 그 기쁨을 소망하며 주님께 나아가서 주님을 예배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세상 그 어느 곳에서도 누릴 수도 없고 찾을 수도 없는 그 하나님만이 허락해 주시는 그 기쁨, 그 기쁨을 소망하며 하루하루의 힘겨운 삶이었지만 그 힘겨운 삶을 하나님의 기쁨을 통해서 다 이겨내기를 원하고 있었던 이 시편 기자의 믿음의 고백이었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이 새벽에 다시 한 번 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최고의 기쁨이 되시는 분은 곧 단연코 하나님이신 것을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기쁨이 바로 우리의 인생을 살릴 수 있고 우리의 삶을 오늘도 잘 버텨낼 수 있게 하는 가장 귀한 원동력이 된다는 것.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는 것 자체가 녹록치는 않습니다. 하루하루 이 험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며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자체 만만치가 않습니다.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어려움들이 있을 때가 있고 이미 예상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움 앞에 내 믿음이 주눅들 때가 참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하오나 하나님의 은혜, 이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나를 통하여서 큰 역사를 허락하여 주신다는 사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시편의 기자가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내가 나아가서 주님을 예배하기를 원한다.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에도 마찬가지, 정말로 우리 최고의 기쁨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예배하시며 정말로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 그 기쁨을 통해서 이 어려움의 문제들을 잘 이겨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정말로 하나님과 함께 이 하루를 잘 버텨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온종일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평생 예배하는데 게을리하지 않는 우리가 되겠습니다. 이 고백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시는 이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결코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소망. 오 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 시편의 기자가 다시 한 번 더 이 사십삼 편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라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밖에 없는 이유를요, 계속해서 이 사십삼 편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언급했습니다. 시편 기자 자기 자신에게 일어나고 있었던 그 인간적인 낙심과 순간순간의 상황 앞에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미 자기에게도 나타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불안함과 낙심과 두려움을 가지고 아무리 걱정하고 근심하고 고민해봐야 소용없다는 것 또한도 이 시편의 기자는 철저하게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기도 중에 자기 자신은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겠다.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것이 이 인생의 어려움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가장 귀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인생에도 나타나는 낙심과 이 불안함은요, 결국 반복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반복되고 있는 이 낙심과 불안함, 죄 많은 세상에서 우리는 인간의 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그런 인간적인 의지로는 도무지 이 죄 많은 세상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죄의 유혹 앞에 때로는 속절없이 믿음의 사람들이 넘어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도 마찬가지 낙심과 불안함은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참 안타까운 현실은 우리 안에 반복되고 있는 이 낙심과 불안함은 우리의 힘으로는 이겨낼 수도 없고 감당할 수 없는 영역인 것 또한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정말로 여러 가지 그런 죄와 악인들의 그런 공격으로 인해서 특별히 고통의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고 세상의 그런 많은 어려움의 문제로 인해서 하루하루 참 한숨 지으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때로는 치명적인 죄의 유혹 앞에 전전긍긍하며 고민하고 넘어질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새벽마다 주님 앞에 기도하며 늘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며 주님만을 의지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도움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 오늘도 소망을 두며 살아가면 그분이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그분이 우리에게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연약한 인생들이 오늘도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더 높이며 하나님의 이름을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실 것을 이 시편의 기자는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을 붙잡으시면서 참 많은 어려움과 인생의 갈등과 고민 중에 있지만 그럼에도 낙심과 불안함을 주님 앞에 오늘도 내려놓으시며 주님께만 소망을 두겠다, 주님 앞에 결단하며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 도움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시고 영원하신 주님의 팔에 안기어서 그 크신 팔에 안기어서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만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평생 예배하는 삶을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주신 이 귀한 두 구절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면서 온종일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며 주님을 예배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의 은혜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